안녕하세요. 데모데이 김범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제 한국에서 좀 어느 정도 작은 펀딩 받으시면서 사업 잘 하시던 스타트업들이 이제 Series A나 또는 Series B를 이제 미국 VC한테 받고 싶어요. 이렇게 저한테 와서 어떻게 받으면 될까요? 라는 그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 회사인데 한국에서 어느 정도 펀딩 받으시고 그 다음 뭐 A든 B든 간에 그 어느 정도 이후에 펀딩을 해외 VC한테 받고 싶으실 때 그걸 어떻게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뭐 제가 미국에 있고 사실 저는 뭐 유럽 VC나 이게 다른 또 동남아에 있는 VC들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미국 VC한테 펀딩을 받고 싶어 하신다라고 전제를 하고, 그리고 회사는 한국 회사다. 그리고 한국에서 뭐 좀 펀딩을 좀 받으셨지만 그게 뭐 큰 펀딩은 아니고 대략 전체 누적 그 펀딩 금액으로 뭐 50억 미만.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요즘 규모로 보면은 뭐 Series A까지도 안 가셨을 가능성이 많죠. 그러니까 뭐 Pre-Series A까지 하셨거나 아니면은 옛날 기준으로 Series A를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Series A나 또는 Series B를 미국 VC한테 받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제 그 경우로 제가 좀 한정을 해서 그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제가 이거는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이 스타트업이 이렇게 크면 클수록 이 숫자로 정량적으로 평가하기가 쉬워지죠. 자료가 많잖아요. 이게 매출이면 매출, 고객 숫자면 고객 숫자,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량적으로 평가하기가 좀 쉬워져요. 근데 초기일수록 이게 사실 정량적으로 평가할 재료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초기일수록 창업자를 판단하는 게 중요해지고 그 late stage로 갈수록 점점 더 정량적인 평가가 가능해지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미국 VC가 초기에 한국 스타트업들한테 투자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이건 그냥 사람 보고 투자해야 되는데 다른 문화권, 다른 환경에 있는 창업자를 내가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가 사실 그렇게 확실하지도 않고 또 쉽지도 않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 내가 어차피 이렇게 초기 스타트업 투자할 때는 리스크가 이렇게 큰 건데 굳이 왜 여기서 똑같은 언어로 쉽게 말통하는 창업자들 좋은 데를 놔두고 내가 한국의 초기 스타트업에 투자를 해야 될까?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초기일수록 해외 VC한테, 미국 VC한테 펀딩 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거는 뭐 국내 해외 그 자본의 투자를 받은 스타트업들이 어디가 있나, 그들이 어느 단계에 받았나를 생각해 보시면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일단은 초기에는 이렇게 스타트업 펀딩 받으시는 게 어렵다라는 거를 제가 일단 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미국 VC한테 펀딩을 받으실 때는 그게 단계가 뭐 Series A든 B든 간에 뭐 앞에 사례에 보면은 아실 수 있듯이 기본적으로 내가 숫자로 좀 이렇게 굉장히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야 돼요. 그게 매출이든 뭐 사용자 규모든 간에 뭔가 그 미국 VC가 볼 때, 야, 이거는 내가 저 시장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저 문화권의 창업자를 평가하는 게 내가 그렇게 Comfortable하지는 않지만 내가 내 나라 창업자 평가하는 것처럼 저런 성장세라면 저건 내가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정도의 매출이나 사용자 그 숫자나 뭐 어쨌든 뭐든 간에 정량적으로 보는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절대 숫자도 좀 커야 돼요. 이게 뭐 예를 들면 이럴 수 있는 거죠. 이게 한국에서 내가 무슨 이커머스 사업을 하는데 이게 뭐 연간 매출이 대략 한 뭐 작년 대비 올해가 2배 됐다. 뭐 이러면은 이게 회사는 되게 해피할 수 있어요. 2배가 어딥니까? 사실 매출이 뭐 2배 만드는 것도 쉽지는 않죠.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진짜 빠르게 고속 성장하는 회사들의 히스토리를 보면은 이게 특히 초기에 이제 막 시장 매출이 예를 들면 10억에서 100억 가고 100억에서 뭐 300억 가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2배 이런 정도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성장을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국의 유니콘들 그 미국 해외 자본의 투자를 받은 경우도 대부분 다 성장세가 그렇게 진짜 와, 이거는 뭐 진짜 이렇게 성장하는 회사는 많지 않은데 이 정도가 돼야나 이게 좀 tempting해져요. 그러니까 좀 유혹을 받아요, 미국 VC들이. 그래서 성장세가 그냥 상식적으로 아, 이 정도면 꽤 괜찮은 거 아니야 정도 갖고는 안 되고 이렇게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의 성장세를 좀 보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 성장세가 그런 정도가 아니면 일단은 미국 VC한테 펀딩 받으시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다. 왜냐하면 정량과 정성이 애매하게 섞일 때 이게 좀 확 이렇게 그 방아쇠를 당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외국 VC 입장에서 볼 때. 그러니까 두 번째는 내가 매출 성장세나 이런 걸로 증명을 하기가 좀 어려운 사업 모델이라든가 또는 뭐 내가 매출 자체는 그렇게 크질 않지만 기본적으로 내 고객이 미국에 이렇게 좀 알만한 회사들이 많다. 예를 들면 내가 뭐 모빌리티 쪽에 그런 자율주행 쪽에 무슨 소프트웨어를 하는데 내 고객이 뭐 테슬라고 또는 웨이모고 GM이고 뭐 이래요. 그러면은 사실은 그거는 미국 VC 입장에서 야, 이거는 이런 애들한테 이렇게 납품하려고 지금 proof of concept을 한다든지 뭔가 같이 협업하는 회사가 미국 스타트업 중에도 별로 없는데 얘네 한국 회사니까 그럼 내가 테슬라에 물어보고 GM에 물어봐서 걔네 우리가 테스트하고 있고 괜찮은 것 같아 라는 레퍼런스를 받으면은 그건 또 그걸 믿고 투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쪽 customer의 traction이 좀 있는 경우에 그런 경우는 또 내가 매출의 절대 숫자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한번 미국 VC들한테 부딪혀 보실 수 있어요. 그럼 뭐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크진 않지만 미국 쪽에서 굉장히 좋은 숫자가 나온다라고 할 때 또 그거는 미국 VC들한테 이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매출 절대 금액이 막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 성장세가 엄청나게 빠르든지 그냥 뭐 조금씩 이렇게 한 30%뭐 50%이 정도 성장 가지고는 미국 VC를 좀 유혹하기가 어렵고 좀 와 이렇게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의 성장세. 두 번째는 미국 쪽 시장에서의 확실히 이렇게 미국 VC들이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 뭐 내 고객이 있든 아니면 같이 협업을 하는 그 미래의 뭐 바이어가 있든 간에 또는 뭐 미국 쪽의 customer 그 traction 지표가 유독 좋다라든지 뭐 그런 좀 미국 쪽에서 확인할 수 있는 지표들이 있으면은 또 고려할 수 있다. 그리고요. 세 번째는 이런 말씀을 제가 좀 종종 듣습니다. 그러니까 아, 저희가 이번에 뭐 100억을 펀딩하는데 한국에서 벌써 한 70억 정도로 펀딩할 사람들이 있고, 근데 이게 꼭 요번 라운드에 미국 VC가 한 군데는 들어와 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현실적으로 보면 판이 그렇게는 잘 안 짜이더라고요. 이게 어떤 말이냐면 100억을 하는데 여러분이 미국 VC를 받으실 수 있으면 어떻게 보면 미국 VC가 최소한 절반 이상 하고 나머지를 한국 VC가 채우는 이런 형태가 되지, 한국 VC들이 100억에 70억 정도는 이미 commit가 되고 그들이랑 이렇게 계약을 하려고 그러는데 나머지 30억을 미국 VC가 채운다? 이런 식으로 그냥 따라가게, 야, 판이야, 조건은 이렇게 다 짜였으니까 그냥 이 조건에 니네 뭐 30억 해, 이렇게는 잘 안 되더라고요. 안 될 이유는 없는데 그렇게 잘 안 돼요. 그래서 그건 뭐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이럴 수 있는 거죠. 뭐 제가 예를 들면 전혀 모르는 나라 어디 뭐 유럽의 어느 나라에 있는 스타트업에 투자하는데 저 빼고 다 그 나라 투자자들이에요. 그러면은 사실 제가 거기 투자 관행도 모르고 뭐 그런데 이미 조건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제가 가서 뭘, 야, 이건 이렇게 바꾸자 저건 저렇게 바꾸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제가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이거 쟤네들은 자기 나라 투자자들이니까 룰도 잘 알고 관행을 아는데 나는 저 나라 관행을 전혀 모르는데 저거 그냥 내가 투자했다가 나 혼자 바보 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우리가 뭐 이렇게 100억을 펀딩한다 그럴 때 미국 VC한테 받고 싶으시면은 제 생각에는 처음 리드를 미국에서 받으시, 또는 꼭 리드라는 그 금액적으로 뭐 절반을 미국이 하지는 않더라도 미국 투자자가 조건을 정하고 그렇게 한 뒤에 거기에 맞춰서 한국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그런 구도가 되는 가능성이 더 높지, 한국 투자자들이 이미 다 조건 정하고 어느 정도 해서 그럼 또 개별 계약처럼 이렇게 다 이미 사인을 할 준비가 됐는데 그걸 미국 투자자가 그냥 그런 조건에 들어와서 하기에는 잘 판이 안 짜이더라. 그래서 미국 투자자한테 받고 싶으실 때는 첫 단추를 미국 투자자한테 끼워 보시고 그게 안 되시면은 그냥 한국에서 펀딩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하나 좀 덤으로, 이거는 그 세 가지에 해당되는 건 아닌데 덤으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미국 VC, technically 미국 펀드들인데 한국계 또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미국 펀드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사실 그 미국의 어떤 좀 오래 사업을 하셨거나 미국을 이렇게 잘 모르시는 창업자분한테는 그런 펀드들이 되게 좋은 일종의 soft landing spot이 될 수가 있어요. 미국으로 갈 때 순수 미국 VC한테 받으면 좋지만 이렇게 미국에 있는 한국계 또는 한국인 VC한테 펀딩을 받으시는 것도 또 그 뒤에 미국 VC한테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처음부터 내가 시쿼이아 캐피탈이나 뭐 이런 데 가서 펀딩을 받으시면 좋죠. 근데 그건 뭐 현실적으로는 그런 일이 쉽게 잘 안 벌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은 그렇게 좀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향으로 우리가 전략을 짜서 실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미국에 있는 펀드들 중에 한국계나 한국인이 운영하시는 펀드부터 타겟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현실적인 좋은 방법이고, 또 이게 펀딩 전체 판을 짜실 때 한국에서 먼저 이렇게 다 들어올 사람들 정해놓고 나머지 요 piece를 니네가 채워줘라고 미국 VC한테 접근하시는 것보다는 펀딩 초기에 미국을 먼저 한번 돌아보시고 미국에서 appetite가 어떤가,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투자받을 가능성이 있을까 없을까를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조건을 미국 투자자랑 정하고 한국의 그 투자자들한테 이렇게 미국 투자자가 하기로 했으니까 요 조건에 펀딩을 하겠습니다라고 하시는 편이 더 낫다. 그 반대로 한국에서 다 하고 미국 투자자를 채워넣는 거는 제 경험상으로는 잘 안 되더라 라는 말씀을 뭐 추가적으로 드립니다.